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오늘 새벽부터 나온 뉴스 한번 보시면 정말 기가 차죠. 8일 중에 7일 동안 하락 압력을 가져왔다. 거래량은 32%나 급감을 했다. 자, 정말 줄기차게 떨어지면서 오늘 어떻습니까? 3,000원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가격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 게 뭐 하루 이틀 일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나 줄기차게 떨어진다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정말 너무나 힘이 빠지고 지칠 수밖에 없는 시장 분위기를 그대로 연출하는 모습들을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물론 리플만 떨어진 게 아니지 않냐, 뭐 주식시장도 같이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많은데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건 리플이니까 리플한테 좀 더 포커스를 맞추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거든요. 자, XRP 리플 코인 이렇게나 하락 압력을 받았고 지금 현재 시점 얼마입니까? 2% 넘게 빠지다가 다시 한번 소폭 올려놓긴 했지만 여전히 이 3,000원대 강력한 지지라인이다 예상했던 그 라인을 이탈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우리는 하락을 열어둬야 됩니까? 2,750원 라인까지 하락을 열어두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는 건 어떻죠? 더욱더 암울할 수밖에 없죠. 더 떨어질 것이냐, 지금 언제 브레이크라인을 잡고 다시 끌어올릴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 시기인데 우선 가장 악조건도 우리는 판단을 하고 대응해야 되니까 급하게 성급하게 매수할 필요 절대 없습니다. 왜? 하락은 더 많이 열어두고 대응하는 거, 또한 브레이크를 언제 잡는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는 이유는 우리가 1, 2% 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안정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는 하락 압력은 어디까지, 또한 어느 라인에서 다시 반등력을 가져올 수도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나 하락 압력을 가져왔던 이유, 우선 그 이유를 먼저 확인해 보면 미국 연준 쇼크에 따라서 가상화폐 시장이 요동을 쳤다. 비트코인 86,000달러 선을 붕괴했다라고 합니다. 자, 연준은 누굽니까? 미국의 금리를 결정하는 곳입니다. 자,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곳인데 연준 쇼크, 연준이 어떤 말을 했길래 그럴까? 물론 FOMC 회의 결과에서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 것보다 동결이 바람직하다, 뭐 이런 말을 했으니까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은 맞았죠. 근데 그 이후에 경제지표 발표까지도 시장을 압박하는 요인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에 먹구름이 끼고 있고 리플과 도지코인 이런 대부분의 알트코인 모두가 다 시세가 털썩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면 이 연준이라는 곳이 오로지 가상자산만 영향을 주냐? 그렇지가 않죠. 어제 날짜 미국 증시 또한 동일했습니다. 어떻게?
다우는 0.84, 나스닥은 2.15, S&P 500은 1.56% 동일한 시점에서 급락을 갖고 왔습니다. 자, 동일하게 모두 급락했다 라고 한다면 연준이 도대체 어떤 발표를 했길래 그럴까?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연준이 어제 날짜 10시 30분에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를 했어요. 자, 이게 9월 달 거였거든요. 예측치는 53K에서 119K로 껑충 뛰어 올랐어요. 이거 뭐야? 고용이 굉장히 좋다라는 이야기죠. 자, 고용이 좋고 고용이 좋다는 건 경기 상황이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인데 왜 주식도 떨어지고 가상자산도 떨어졌을까? 그 이유는 뭡니까? 우리가 기다렸던 건 금리 인하 소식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고용도 좋고 경기도 좋아. 그럼 뭡니까? 금리 인하할 필요가 없다. 왜? 지금도 경기 상황 좋은데 동결해서 경기 상황을 좀 더 지켜봐도 괜찮겠다. 미국 연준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이 시장을 급락하게 만들었어요. 왜? 우리는 인하의 기대감이 되게 높았는데 이제는 동결로 갈 것으로 점차 확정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은 급락을 한 거거든요. 어제 날짜도 똑같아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10시 30분부터 하방 압박을 가져오기 시작했고 이 비트코인입니다. 이더리움 또한 마찬가지죠. 10시 30분부터 떨어지기 시작했고 리플 또한 마찬가지로 10시 30분부터 동일한 발표 이후에 급락을 했다라는 거. 그만큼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 경기 상황이 어떻다, 금리가 어떻다, 이러한 부분들이 전반적인 시장을 크게 눌렀던 시점이었다는 거. 물론 이러한 부분들은 대외적인 이벤트니까 다시 이 불확실성이 확실성으로 바뀌게 되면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떨어지면 무섭죠. 무서워서 공포감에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러한 공포감에 개인들은 매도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지만 고래들은 비중을 추가하고 있다라고 해요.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왜 그럴까? 우선 그 이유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면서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진행을 할까, 고래들은 지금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을까를 한번 체크해 보면서 섣불리 매수 대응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2750원까지 하락은 무조건 열어두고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무료로 먼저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볼게요. 말씀드렸던 8일 중에 7일 동안 하락을 했고 거래량은 32%나 급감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11월 21일 오늘 새벽에 나왔던 뉴스예요. 근데 이전에 나왔던 뉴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11월 19일, 20일 날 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파는 개미가 있고 사는 기관이 있다. 비트코인은 1억 3,600만 원대의 횡보를 지속하고 있고 비트코인 또한 이렇게나 변동성을 많이 가져오는 건 매도세와 매수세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횡보세 시장이다. 물론 지금 이 단가보다도 비트코인도 더 떨어졌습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보죠. 여기서 개인들은 팔았다라고 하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 고래는 매수를 했다라고 했죠. 자, 고래가 매수를 했는데 이 산 단가보다도 더 떨어졌어. 이들 공포감에 그냥 매도할까요? 못하죠. 우리가 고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죠. 물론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아, 또 떨어지면 나 무서워서 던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생각들이 엄청 많아졌고 시장이 엄청나게 하락 압력을 갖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서도 고래는 매수를 했다. 이 부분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고래랑 똑같이 매매할 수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당연히 있죠. 당연히 그렇게 될 수가 없죠. 왜? 우리는 돈도 제한적이고 시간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고래를 이깁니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한 가지밖에 없어요. 돈은 제한적이니까 시간을 더 투자하는 방법밖에는 고래를 쫓아갈 수 있다라는 거. 이긴다는 게 아니에요. 고래의 매매 방법을 쫓아갈 수 있는 건 시간을 더 투자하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뉴스 한번 보세요. 리플 2억 개의 리플이 이동을 했는데 단순 이전인가 아니면 하락 신호인가, 2.03달러의 지지선을 시험하고 있는 현재 시점이다. 이 뉴스 내용을 좀 자세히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자, 11월 18일자 보유 지갑에서 2억 개 규모의 XRP 약 4억 4,500만 달러가 외부 지갑 주소로 이동한 데에서 비롯되었다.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됐다. 이거 뭐라고 합니까?
고래가 비중을 매수, 매집 이 관점으로 가져가고 있다라고 우리는 판단하죠. 역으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했다라고 한다면 아, 이 매도하려고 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시장은 하락 압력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 또한 고래들의 주소 또한 23억 6천만 개 상당의 XRP를 쌓아 올렸다 밝혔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리플의 공급량의 약 42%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매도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결과적으로 현재 시점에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했다는 건 고래의 매집 신호고 그 전까지 고래들은 23억 6천만 개의 상당의 리플을 매집해놨다. 근데 개인들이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시장의 하방 압박을 줄 만한 요인이 적용된다. 근데 개인이 팔 때 뭐라고 했습니까? 기관은 사고 있다라는 시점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어떻게 우리는 리플 ETF가 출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이 와중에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리플을 투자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리플의 모멘텀 모르시는 분들 아무도 없죠. 첫 번째로 ETF에 대한 기대감이었고 두 번째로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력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리플의 강력한 모멘텀을 지지했었는데 ETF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니까 어찌됐든 이유가 어찌됐든 대외적인 이벤트였든 금리가 어찌됐든 개별적인 이벤트가 있음에 떨어졌으니까 답답하고 지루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근데 중요한 거는 ETF가 나왔어. 그냥 나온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고래들의 자금력은 ETF 쪽으로 많이 쏟아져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판단해 봤을 때 결과적으로 이 ETF가 올라가려면 리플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어떻습니까? 리플코인 최근에 엄청난 하방 압박 8일 동안 7영업일 연속적으로 떨어졌으니 정말 우리는 지칠 수밖에 없죠. 저 또한 리플 투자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나 떨어지기만 하는 시장 답답하고 지칩니다. 근데 이 떨어지는 이유 자체가 어디에 있는지 그 이유를 먼저 확인해 보고 그 이유 이후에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갈 건지 그 부분도 예측을 해야 되겠죠. 단순하게 매수하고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수익이 아무리 봐도 팔면 안 돼요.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에요. 매수든 매도든 충분한 수익 구간이라면 매도 해야죠. 하고 나서 현금 확보해야 되겠죠. 근데 얼만큼 매도할 거냐. 매수 또한 마찬가지예요. 지금이 바닥이야? 근데 2750억에 열어놨으니까 더 내려갈 수 있어. 그러면 지금 매수할까요? 안 되겠죠. 다만 2750원까지 안 내려가고 다시 반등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비중을 나누어서 매수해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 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